5, 4, 3, 2, 1.
네 번째 그냥 맞을게요, 거기서. 좋네요. 탱커는 반대편 자리 잡아주고. 이거, 우리도 탱커 쪽으로 가줘야 돼요. 탱커랑 같이 이동할 때는. 네. 바닥장은 좀 뒤쪽에서 방선 나오고. 근데 못 오신 분들은 뭐야? 탱커 쪽 내가 반대로 돌아요. 못 오신 분. 탱커 쪽이랑 탱커랑 같이 더 다녀야 된다고 얘기하자마자 반대쪽에 계신. 바닥장 뒤쪽에 가시고 이제 13 맞을 준비. 아이고, 아예 나 레이저 걸림. 에이씨. 13 너무 가지마. 10점 맞을 준비 저기다가 나 혹시 138에서 거리가 안 되네, 전발이. 거기서 맞고. 자, 여기 왼쪽에 있는 것부터 잡아요. 반대편 해주고. 레이저 가기 전에 좀 잡혀야 되는데. 요쪽 나 전발해주고 가요, 광기랑님. 나 이거 전발해주고 가요, 누구. 끝나고 뒤로 갈 준비. 자, 이제 뒤로 도망칠 준비. 이번에 첫 번째 맞았던 조. 아, 이거부터 잡아야 돼, 이거부터. 탱커는 여기, 우리 탱커는. 탱커 따라다니고, 갈라지지 말고. 양조님은, 우리 거기서 맞읍시다. 지금 좋아요.
이거 앞에 깔지 말고 뒤에. 아, 우리 동굴에서 먹어, 맞아요. 동굴에서. 동굴에서 맞아요. 13. 아, 24, 24, 24 동굴에서. 조금 더 빠르게. 다음 줄. 어그리는 쫄은 먼저 저기 뭐냐, 나, 찔로 치는 거예요. 일단, 쫄 소환하는 애가 무조건 먼저. 네, 이번에 쫄 잘 잡히고 있고. 오케이. 지금 너무 좋다, 지금. 아, 지금 너무 best try다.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다음 이제 뒤로 갈 준비 해야 돼요, 또. 자, 뒤로 가세요. 우리 그냥, 아, 우리 여기서, 아, 저쪽 먼저지. 저쪽 여기서 맞아요. 아, 지금 양준이 잘 잡았어요. 바닥 좀 뒤쪽으로. 이게 너무 막 와다다다 가지 말고, 이게 좀 소환하는데 3초인가 시간 있으니까. 좋아요. 처리 내부 처리 잘, 처리가 하나가 안 됐는데? 아, 이거 하나 어글 있는 건가? 이거 이사파 맞고 차단만 좀 보면 돼요. 안 들어가게. 아주 필요 없어요. 어디가, 이사파 이쪽 와야지. 어디가, 아, 끝났구나. 아, 예. 네, 부활해주시고.
내 첩자가 위의 병영에 들여보내줄 거야. 서둘러라. 여왕이 네 존재를 알아차릴 때까지 얼마 안 걸릴 테니.
놀라서 캐스트 있는데 캐스트 받을 사람 받고. 크게 의미는 없지만.